네, 안녕하세요. 총마입니다. 오늘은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복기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네, 큐렉소예요. 큐렉소. 큐렉소 일봉 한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보면은 이렇게 저점 높여주는 그런 흐름 보이잖아요. 큐렉소도 금요일 날에 흐름을 보면은 이제 시장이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었는데 잘 버티고 가더라. 그러면 이런 좋은 기준봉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은 좀 확신의 어떤 그 비중 베팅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분할로 이런 종목들을 좀 접근해 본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확률이 좀 굉장히 높거든요. 보면은 지금 분봉을 보면 요렇게 샀죠. 요렇게 샀고 이렇게 내려갔다가 회복해 줄 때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요. 근데 아침에 물론 이걸 팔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아마 비중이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마 일부 정리를 했을 거예요. 근데 비중이 일단 적었고, 그리고 이런 매매 같은 경우는 제가 한 5% 정도, 미니멈 한 5% 정도는 보거든요. 이렇게 갭이 뜨면 그리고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와요. 그래서 이런 데서 만약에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? 그러면 거기서 이제 뭐 반 팔고 분할로 정리하는 식으로 이제 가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이제 일단은 반을 팔았는데 흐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일봉상 고점들을 다 돌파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서 거의 20% 가까이 <laughs> 나머지 물량 정리를 했는데, 물론 뭐 비중이 이제 많이 실리지 않다 보니까 뭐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, 어쨌든 이런 기준봉 이후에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, 예, 네. 그래서 큐렉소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봤고요. 두 번째 종목은 LS 네트워크스입니다. 오늘 저번에 이제 상한가 갔던, 금요일날 상한가 갔었잖아요. 그래서 상한가 갔던 종목이 일단은 갭이 떠서 강하게 움직였어요.
다만 이제 다른 그 관련주들은 그렇게 세게 안 움직였는데 LS 네트워크스는 상당히 좀 강하게 움직였어요. 그래서 요거는 아직 뭐 끝이 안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이거는 순전히 호가창을 보면서 나름대로 타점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그런 타점이었고요. 여기서는 눌릴 때 좀 잡아봤어요. 그리고 이렇게 조금 상승했을 때 팔았고, 그래서 뭐 같은 매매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뭐 나름대로 만족스러운, 그러니까 여기 위로 올라갈 때 뭐 이런 자리에서 잡으면 더 좋았겠지만 사실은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라가는 어떤 호가창 그런 모습하고 요런 전고 매물대 부분에 붙여놨을 때 그런 모습을 보고 접근했었던 거죠. 예, 그리고 요거는 이제 1차 매수가 좀 빨리 들어가긴 했는데 요런 매물대에서 한번 잡아보려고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약에 떨어지면 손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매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마린솔루션, 이 마린솔루션은 요거는 그 본전에서 정리를 했어요. 이렇게 해서 금요일날 장 막판에 샀다가 네트워크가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밀리는데 안 팔고 조금 버티다가 이런 자리에서 팔 수도 있었는데 그냥 떨어져 버리길래 이렇게 본전 왔을 때 이건 정리를 했습니다. 그 제주 반도체는 이게 반도체가 오늘 좀 세게 움직이길래 좀 눈여겨보다가 요거 이게 아마 15% 선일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15% 돌파하는 그림 나오는 것 같아서 이제 돌파 매매로 샀다가 안 가길래 그냥 바로 정리. 요것도 뭐 거의 약손실 본절 정도 됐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고, 네, 일단은 그 정도로 매매가 됐고요. 일단 좀 아쉬운 거는 지금 또 한 종목을 들고 있어요. 그래서 금요일날 샀던 종목인데 <clears throat> 일단 그 종목이 지금 또 이제 많이 하락을 해서 일단 내일 손절 처리를 해야 될 가능성이 좀 큰데, 어쨌든 그 종목 좀 정리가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복귀하면서 좀 관점도 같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